혈중에 혈당이 올라가면 왜 좋지 않으냐, 혈당이 어느 정도 올라가야 이 문제가 일어나는 것이냐, 이런 여러 문제들이 이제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혈당은 올라갔는데 난 아무런 것도 느끼지 못하고 그냥 살아가고 있는 이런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술을 마시는 분의 경우에는 그런 이제 느낌이 아마 있을 건데요. 제가 숫자로 좀 이렇게 보이도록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아, 읽어지실라나 모르겠는데 좀 멀리 있어서 알코올이 영 점 영오 퍼센트 정도 되면 우리가 이게 이제 많이 술이 좀 취해 있는 그런 상태고 운전면허가 예, 정지가 되어지는 그런 숫자들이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영 점 영오 퍼센트라고 하는 게 우리 혈중에 들어있을 때의 농도로 좀 여러분들이 알기 쉬운 농도로 좀 바꾸어 보면 오백 밀리그램이 혈액 일 리터 정도에 들어있는 겁니다. 즉 알코올 오백 밀리그램이 혈액 일 리터 정도에 들어있는 그런 숫자가 되는데요. 그거를 우리가 그 혈당을 나타내는 단위로 좀 바꾸면 오십 밀리그램이 백 밀리리터에 들어있는 이 수치 정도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술이, 알코올이 혈액 백 밀리리터에 오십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으면 영 점 영오 퍼센트가 되는데 이 정도 되면은 꽤 술이 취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런데 혈당이 예, 여러분 백이 이제 정상, 백 이하가 이제 정상, 공복혈당 이렇게 되어지는데 이게 백오십으로 올라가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예, 오십 밀리그램이 백 밀리리터에 들어있는 수치가 되는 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술을 드시는 분들은 그 몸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일들을 아실 텐데 혈당이 백에서 공복 혈당 백오십으로 올라가게 되면 그 오십의 차이가 술이, 술을 많이 마셔서 취해 있는 듯한 그런 이제 느낌이 되는 거다라는 거죠. 우리 몸은 못 느끼지만 몸은 그런 상태가 되어져 가고 있다. 그래서 그 오십이라고 하는 그 혈당 수치가 혈액에 돌아다니는 겁니다. 혈중에 돌아다니면서 혈관에 달라붙는데 그냥 포도당이 혈관에 달라붙는 게 아니라 이 혈당이 활성산소에 의해서 파괴가 돼야 됩니다. 즉 산화가 되어져야 되는 거죠. 산화가 되어지게 되면 알데하이드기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알데하이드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알데하이드는 이 단백질하고 굉장히 잘 붙습니다. 그래서 혈관벽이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거기에 이제 달라붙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것도 혈액이 굉장히 많이 지나가는, 어, 눈, 신장, 심장 이런 데 훨씬 더 잘 달라붙게 되어지고 결국은 혈관이 잘 그 부서지는 그런 형태의 모양으로 변해간다.
이래서 이제 이게 무서운 질병으로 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느끼지는 못하지만 혈당이 올라가는 거 별로 좋지 않고요. 백이라고 하는 그 숫자도, 공복 혈당 백이라는 숫자도 사실은 그거보다 조금 더 내려가는 게 훨씬 더 내 혈관을 지키는 데는 유리하겠죠. 자, 이렇게 혈당이 올라가는 거는 굉장히 무서운, 좋지 않은 그런 것인데, 이거를 어, 우선 방지, 예방, 예, 이렇게 하는 방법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 활성산소가 포도당을 분해를 해서, 즉 산화를 시켜서 이상한 물질로 만들어서 혈관에 붙기 때문에 결국은 활성산소를 제거를 하는 거를 많이 하는 게 굉장히 좋다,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활성산소를 제거를 하는 그런 물질들, 내 몸에서도 물론 만들어내기는 하지만 그것으로 불충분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넣어준다. 그런 영양소들이 글루타치온이라고 하는 거, 코큐텐, 알파 리포산, 비타민 E, 비타민 C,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이거를 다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비타민C는 좀 많이 먹어야 되지만 나머지는 그냥 좀 대충 뭐 하루에 한 알 아니면 뭐 이틀에 한 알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같이 먹어주면 된다. 요렇게 좀 생각하시고 활성산소를 없애는 항산화제를 열심히 챙겨 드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항산화제 말고 또 우리가 해야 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생활 습관을 개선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 생활 습관 개선이라고 하는 거 많이 있습니다. 근데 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우선 해야 되는 거, 식사 습관 중에 바꿔줘야 되는 게 뭐냐면은, 첫 번째가 아, 식이섬유가 들어있는 채소, 야채류 이런 거를 먼저 먹는 겁니다. 다른 음식을 먹기 전에 얘를 먼저 먹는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단백질을 섭취를 한다. 세 번째 지방을 섭취를 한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국물 같은 거 드시고 배가 좀 불러오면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드시는 이런 순서가 좀 되어지면 좋겠는데, 외부에서 식사하시는 분들 뭐 그렇게 어떻게 식사를 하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조금이라도 의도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야채 종류를 열심히 챙겨 드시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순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운동을 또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운동을 왜 하라고 그러느냐. 혈당이 높으면 운동해라. 이게 뭐냐면은 산소가 몸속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면 산소가 몸속에 잘 들어가게 되고 온몸에 순환이 훨씬 더 잘 되게 되고 산소가 잘 공급이 되어지니까 포도당이 산소와 결합해서 잘 사라지게 되어진다. 그래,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몸에 산소가 부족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좀 더 운동을 더 하는 거, 아, 바빠서 못하는데, 귀찮아서 못하는데, 뭐 여러 가지 있죠. 하지만 가장 간단한 방법, 식후에 오 분이라도 걸어라. 뭐 이것만이라도 해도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네, 그것도 하기 싫다. 그러면 운동을 자동으로 시켜주는 그런 기계가 있습니다. 그런 운동기계, 파동기라고 하는데, 그런 그냥 가만히 있어도, 누워만 있어도 자동적으로 운동이 되어지는 그런 기계를 또 이용을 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체온을 좀 올라가게 한다. 이게 이제 뭐 목욕을 한다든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을 먹는다든지 이런 거 필요하고요. 특히 중요한 거 염분입니다. 염분이 몸속에 있어야 체온을 잘 만들어낼 수가 있다. 에너지를 잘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잠을 잘 주무시지 못하시고 계시는 분들의 경우에 밤중에 잠을 못 자면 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서 몸속에서 글루카곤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잘 되어지는데, 이 호르몬이 나오게 되면 나의 근육이나 또 간에 축적하고 있던 포도당을 계속 내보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 혈당 때문에 살도 빠지지만 또 혈당이 고농도로 유지가 되어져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잠을 잘 주무셔야 되고 스트레스 받지 말아야 되고, 뭐 그거 누구는 예, 자기 싫어서 안 자느냐, 잠이 안 오는 걸 어떻게, 스트레스 받기 예, 싫어도 예, 그냥 오는 걸 어떡하냐. 네. 방법을 찾으셔야죠. 네, 방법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들을 한번 공부를 좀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외에도 혈당에 도움이 되는 여러 영양제들이 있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비타민씨나 마그네슘, 그 다음에 그 오메가쓰리 이런 거 잘 좀 챙겨 드시면 열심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특히 식이섬유질에 해당되는 키토산, 요것도 잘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당뇨로 고생하시고 계실 텐데요. 저의 그 유튜브에 당뇨와 관련되어져 있는 다양한 영상들이 있으니까 참고로 하셔서 좀 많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